네, 오늘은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들고 있는 해외 종목인 테슬라가 오는 이십칠일, 어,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이십일 증권계에서는 테슬라가 실적 발표와 내놓을 올해 로드맵에 따라서, 음, 이 주가가 아주 크게 술렁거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십구일, 어, 현재 이십일일인데 이십일일, 어, 팔백사십육 달러에 웃도는 가격으로, 어, 가격을 맞췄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의 행정부가 새롭게 출현하면서 전기차 시장에 대한 기대가 매우 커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든의 큰 공약 중에 하나는, 어, 태양 전지, 전기차, 여러 친환경적인 정책을 되게 많이 부양한다고, 음, 정책을 많이 펼칠 것이라고 전망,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는데요. 어, 저 또한 그렇게, 어, 이러한 관련 수혜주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주식은 선반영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어, 아, 명심하시고 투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어, 이십칠일 실적 발표에서 테슬라의, 음, 매출 컨센서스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해보다 사십칠 점 칠 퍼센트 늘어날 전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난해 뭐 한 오 개월 전만 해도 사백 달러에 웃도는 이 테슬라의 주가가 벌써 두 배 이상 상승했죠. 오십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다. 어, 두 배 정도 주가가 상승했다. 뭐 이 정도는 전문가들과 테슬라 뭐 내부 인식들도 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제 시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전기차 기술력은 충분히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인프라가 정확하게 구, 이렇게 다 구동이 되어 있는, 있느냐. 한국만 해도 전기차가 되게 많이 다니지만 전기차에 대한 충전소나, 어, 전기차 충전 시간 같은 경우에서는 아주, 음, 불편함을 많이 겪고 있는, 어, 추세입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실적 발표에서 얼마나 실적을 냈느냐 보다 어떤 식의 정책을 더 펼칠 것이고 로드맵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또한 확장성, 이게 지금 가장 크게 주목받고 있는, 어, 테슬라의 서비스인데요. 향후 우버와 대적할 차량 호출 서비스로 준비 중인 테슬라 네트워크를 발표한다고, 어, 앨런 머스크가 발표를 했죠. 여기서 자율주행 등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들이 얼마나 이 주가 상승에 뒷받침이 되었냐, 이렇게 많이 주가 상승이 이루어져도 됐었냐라는 것을, 어, 아마 실적 발표에서 정확하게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기사도 한번 보자면은 한국경제에서 쓴 기사를 인용해서 알려드리는데, 테슬라의 주가는 일 년간 열 배가량 떴습니다. 일 년간 열 배가량, 비트코인보다 거의 변동률이 더 큰 편이었어요.
바이든 정부의 친환경 정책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 아마 제 생각에는 미리선 반영이 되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저도 이 생각인데 주가가 너무 많이 뛰었죠. 주가 수익 비율이 천육백칠십사 배. 지금 여-, 보통 열 배, 백 배만 돼도 아주 비싸다라고 하는데 천 배가 넘어. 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주식이라는 수식어가 붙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아주 경각심을 가지고 투자자들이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작년 사 분기 경제 발-, 성장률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 어, 보통 비트코인도 그렇고, 어, 삼성도 그렇고 모두 다 실적 발표 후에, 어, 반영이 되거나 실적 발표 전에 발표가 되는, 아니, 그러니까 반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적 발표 날 반영이 돼서 오른다? 거의 그런 경우는 드물게밖에 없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매수량이 아주 많이 터졌던 곳이 있죠. 큰 상승을 아주 암시해줬던 이 큰 양봉이 터졌을 때 아마, 어, 테슬라의 이 분기 매출 정도는 다 예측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증시가 단기간 많이 뛰었는데 따른 가격 부담이 추가 상승 탄력을 떨어뜨렸다. 뭐 이것도 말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취업, 취임함으로써, 어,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맞죠. 경기 부양책입니다. 경기 부양책으로 일조 구천억 달러에 대하는, 어, 경기 부양책 금액을 만약에 시장에 푼다면 금리는 자연스럽게 하강할 것이고, 금리가 하강한다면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등 유동 자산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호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아마 이렇게 바이든 정부가 경기 부양책을 발표할 때, 그리고 테슬라가 실적 발표, 로드맵 발표를 할 때 이 타이밍에 맞물려서 이 테슬라의 주가가 아주 fluctuate, 아주 음, 가파르게 변하지 않을 것이라, 변하지 않겠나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어, 테슬라의 가격 근황을 한번 바라보자면은, 먼저, 어, 어, 짧게 한번 봐보죠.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되게 지금 큰 가파른 상승을 하고, 음? 가파른 상승을 하고 조정 국면이 들어선, 조정 국면에 들어서 있습니다. 아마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음, 판매를 해야 되냐, 사야 되냐, 이게 아주 심리적으로 많이 작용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분은 저는 미리 이때 선 반영이 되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조금 길게 한번 바라보자면은 창, 상승 추세는 이미 꺾인 추세예요. 어, 캔들을 한번 살짝 바꿔보자면 상승 추세에 닷지형 캔들이 뜨면서, 어, 상승의 닷지, 뭐, 무슨 의미죠? 네, 상승이 멈췄다, 하강이 시작할 것이다 라는 아주 큰 의미의 닷지형 캔들이 떠 있어요. 한 달봉으로 바라봐도 아주 너무 가파르죠? 가파르면 무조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조정 국면에 들어서겠죠?
따라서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고 어디까지 조정이 오냐, 상승해서 한번 신호를 줬어요. 아, 우리 한번 하강하고 싶은데, 아, 근데 여기서 완벽하게 아, 우리는 하강할 거야 라는 신호를 딱 줬죠. 칠백오십 달러에서 팔백사십 달러 이 사이에서 아마 지그재그로 진동하면서 하락이 쭉 진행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 같은 경우에 언제 들어갈 것이냐, 음, 추가 매수 타이밍을 바라보자면은 아마 칠백육십 달러에서 지지를 받느냐를 먼저 지켜본 후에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칠백육십 달러에서 팔백오십 달러 이 사이에서 강한, 음, 왔다 갔다 아마 개미들이 많이 털릴 이런 구간이 많이 보이고 있네요. 하지만 아주 낙관적으로 바라보자면은 테슬라의 주식은 육백에서 어, 이 칠백 달러 사이, 이 칠백 달러 사이까지는 이제 더 이상 내려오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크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 거의 망한 게 아니라면 이때의 물량을 다시 뱉어낼 가능성은 되게 저조하다라고 바라볼 수 있겠네요. 장기적으로 바라보자면은 이때 터진 매수량이 아직 다 시장에 순환되고 매도, 이익으로, 어, 순 매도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서는 아주 경각심을 가져야 할 위치다라고, 어, 바라볼 수 있겠네요. 그쵸? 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서도 아주 커서 상승이 아주 가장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추세가 꺾이는 흐름이고, 모멘텀 같은 경우에서도 추세가 아주 대부분의 지표들이 추세가 꺾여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